오늘은 휴무고 아주 바쁜 일정이 오늘 있어요. 오늘 제가 드디어 퍼스널 컬러를 받으러 간답니다. <laughs> 이게 유행하기 시작한 N년 전부터 정말 정말 궁금했었거든요. 사실 저는 제 자가 진단을 했었었어요. 여름 cool tone mute라고 진단을 했었어요. 그렇게 되고 싶었던 걸지도. 제가 좋아하는 색감 그리고 잘 어울리는 색감들이 cool mute 톤들이 많았어가지고 아마 그렇게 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번에 한번 가서 제대로 진단을 받아보려고요. 근데 저는 확신의 쿨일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무슨 쿨일지. 제가 자주 쓰는 화장품들을 이렇게 와방 챙겨서 가보렵니다. 호호호 신난다. 네.
근데 딱 봐도 굉장히 진하신데 네.
아, 그래요?
신체가 진하신 편이에요, 상당히. 그러니까 머리카락도 진하고 눈도 진하고. 먼저 웜인지 쿨인지 먼저 보도록 할게요. 밝은 색 좀 밋밋하시네요. 좀 색깔 살짝 시원해졌는데 다크서클 살짝 올라오고 여기서부터 쿨이거든요. 더 심해지시고 인중 쪽도 좀 약간 칙칙하시고 이쪽이 완전 쿨이에요. 얼굴이 전반적으로 파랗게 질립니다. 제가 보기에는 확실한 웜.
진짜요?
네, 쿨로 알고 계셨구나.
네.
이게 웜이에요? 겨울 창백해요. 그리고 진한 색 잘 받으시네. 강렬한 색 잘 받습니다. 어두운 색도 괜찮으시네. 가을 딥, 겨울 딥. 그러니까 어두운 색이 둘 다 괜찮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코 옆에랑 이런 데가 좀 푸르스름해지시고 가을 쪽 그래도 좀 완화되시거든요. 평소에 좀 어두운 색 좋아하세요? 이쪽이 cool. Cool tone 분들은 하얘면서 뭔가 건강해 보이고 깨끗해 보이는데 웜 톤 분들은 하얘지면서 묘하게 좀 추워 보이세요. 피부 보시면은 여기는 좀 파랗고 추워 보이고 입술도 창백한데 여기는 좀 그래도 피부가 탱탱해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추워 보이는 느낌 완화되고요. 그리고 채도 낮아야 잘 어울려요. 채도 이게 중채도 저채도거든요. 저채도가 훨씬 더 잘 어울리긴 해요. 가을 딥 아주 좋아요. 조금 약간 힘이 좀 헬쓱한 느낌이 들고 눈, 코, 입이 약간 흐리거든요. 눈, 코, 입이 딱딱딱 뭔가 또렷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갑자기 거의 그냥 무채색. 나는 어두운 쪽이거든요. 이 같은 거 완벽하게 중채도 안 돼요. 그리고 어두울수록 예뻐요. 이게 조금 이제 살짝이라도 이게 웜파랑 쪽이거든요.
이것도 알겠다.
이쪽에서가 피부가 조금 더 매끈해 보이시고 여기에서는요, 내가 좀 색 앞에서 움츠러든 느낌이 들어요. 이게 cool navy, warm navy 훨씬 더 화사. Cool navy 어두워지거든요.
오,
Warm navy 조금 더 화사해집니다.
오.
아이고. 쪽 크림도 괜찮고 dark brown, black 이렇게 괜찮아요. 이거는 괜찮아요. 이건 딱 neutral tone. 네.
오늘부터 출근 시간이 조금 조정이 돼가지고 1시간 늦게 출근을 하거든요. 그래서 출근 전에 헬스장에 가서 좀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밖에서 러닝을 하고 싶은데 요즘에 밖에서 러닝을 하면 제가 콧물이 너무 나와가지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대신 헬스장에서 뛰겠습니다. 겨울에 무무가 이렇게 앵긴단 말이에요. 특히 요즘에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래서 무무랑 아침에 맨날 머리 서로 바꿔 딩글딩글 하면서 놀다가 나오느라 무무를 떼어놓고 나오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 아이를 어떻게 집에 혼자 두고 가? 약간 이런 느낌. You don't get. 여러분, 진짜 제가 또 피부가 엄청 뒤집어졌거든요. 어제 이제 출근할 때까지는 멀쩡했어. 근데 일하고 일 끝날 때쯤부터 얼굴이 조금씩 간질간질한 느낌이 났단 말이죠. 그리고 집에 와서 화장을 싹 지웠는데 완전 여기에 난리가 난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완전 다 난리가 났어요. 울긋불긋하게 다 올라왔는데 오늘도 너무 이제 울긋불긋하고 간지럽고 얼굴이 안 좋은 느낌이 나가지고 팩을 하고 있다가 팩이 좀 마르면 여기 위에 이제 모델링 팩을 올려서 오늘은 관리를 좀 해보려고요.
물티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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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알아듣고 있다고?
음.
어.
음. 음.
춥다고?
음.
아, 이게 너무 차가워서 추워?
음. 이제 뜨고
이제 떼야겠다고?
음.
한 번에 떼어지는 거 진짜 쾌감 쩐다. 얼굴에 수분이 아주 가득가득한 게 느껴져요. 진정이 좀 됐을란가 싶은데 여튼 지금 제 피부가 밝은 데서 보면은 약간 이렇게 전부 여기가 아주 난리가 났어요. 정리하고 최소한의 스킨케어만 오늘은 하고 진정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피부 난리일 때 이 일리온 로션만 바르거든요. 이것만 가볍게 발라주고 자겠습니다, 오늘은.
Back home, how does it feel? Back home, stick to the point, wish I had one. I wasn't feeling like I told you off, but I hope I haven't changed. And I say my line, stuck by your side. No use in sleeping next to me. Oh, wish you could have saved it for me. No, it's not that bad. It's not that.
오늘은 오픈부터 마감까지 저 혼자 있는 날이에요. 흔치 않은 날이고 카페도 저 혼자 해야 돼서 굉장히 긴장이 됩니다. 일단 손님이 없을 때 해야 할 일들을 쫙쫙쫙쫙 미리 해놓을게요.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이렇게 안에 있는 애들 중에 작은 애들을 바람을 쐬어주려고 데리고 나왔어요. 얘네 상태를 좀 보고 이런 노란 잎들은 좀 잘라주고 힘 없는 애들은 물 좀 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 건지 저희 집 식물들도 그렇고 되게 노란 잎이 엄청 많이 생겼거든요. 올해 첫 방어다, 그지? 잘 먹겠습니다. 사진 안 찍었잖아?
이것이 바로 행복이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매운탕 왜 이렇게 맛있어? 간장, 와사비. 고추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너 고양이 아니야? 내가 먹을게 그럼.